안녕하세요. 지금 시간은 8시 53분이고 강원도 인제로 갑니다. 자작나무 숲에 진짜 가고 싶어졌거든요. 그래서 강원도 인제에 가서 1월 1일을 맞이해 보겠습니다. 지금 서울이 폭설주의보가 내려서 빨리 서울을 벗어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. 벌써부터 눈이 이렇게나 많이 내리고 있거든요. 눈이. 날씨가 눈이 많이 와가지고 노을은 볼 수 없을 확률이 높을 것 같고 1월 1일 해돋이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해돋이를 보러 가겠습니다. 작년에 저 1월 1일 강원도 해돋이 보러 가서 목 돌아간 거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? 우선 서울을 빨리 벗어나서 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작나무 숲을 가기 전에 먼저 막국수 먹을 거예요. 눈이 폭풍우처럼 오고 있어요. 와, 눈 진짜 많이 와요. 밖에 대교들인데 완전 하얘가지고 안 보여요. 완전 눈 많이 올 것 같아. 서울을 튀어라! 두둥. 뭐 딱 하나 있네? 원대막국수 진짜 나죠? 막국수집 왔어요. 어머네. 추워. 감자전. 맛있을 것 같아, 이거.
음.
음, 바삭바삭.
쪽에 현금 보시고 해주시면 됩니다.
네. 막국수.
오늘 그 재고 조사 때문에요?
쫄깃.
아이고. 네, 방금 막 다행히 좀 미끄럽긴 했는데 다행히 잘 도착했습니다. 거의 한 8시쯤 출발해가지고 운전 조심히 하십시오.
약간
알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네.
맞아. 곱빼기 시킬 걸 그랬나? 맛있을 것 같아요. 맛있어? 막국수. 막국수 먼저 먹어볼게.
음.
막국수. 맛있어?
와, 대박이다, 이거.
국수 먹고 나왔는데 눈이 겁나 많이 와요. 지금 막국수를 다 먹고 바로 옆에 있는 자작나무 숲으로 가볼게요. 눈이 그새 밥 먹고 간 사이 엄청 쌓였어요. 바로 자작나무 숲으로 가려고 했다가 지금 차가 너무 눈 때문에 밀려가지고 우선 숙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돌아갈 수도 없다. 고립됐다. 여러분, 숙소 다행히도 취소돼가지고 취소를 하고 서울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안전을 위해서 서울로 복귀하겠습니다. 눈 많이 오는 날은 다들 산으로 오지 마세요. 안녕.
태양이 산끝자락에 걸려 주변이 어두어두해졌을 때 갑자기 왜 성공적이야? 6시 네 고향이랑 갑자기 태양이 산.